안녕하십니까, 강민우 학생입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2020년 7월 3일 낭독하겠습니다. 네 죄가 집결한 곳 해로다 나의 방학이 되었도다. 나의 입술을 부정하는 사람이여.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면 내 죄인이라는 사실을 막연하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의 죄가 죄에 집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면 이런 막연한 말로 넘길 수 없습니다. 나는 완전히 죄인이라는 확신이 뼛속까지 찌릅니다. 이시야처럼 진실로 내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간 사람에게 이 일이 일어납니다. 막연하게 죄의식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죄를 뚜렷하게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인하여 깨닫게 되는 죄의 깊은 자각으로 우리 삶 속에 심으신 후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이때 겸허히 죄를 자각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 심층에 깔려있는 엄청난 죄의 뿌리를 보여주시려 우리를 이끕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임재 속에 거하면 언제나 이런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훌륭한 성도든 극악의 죄인이든 죄에 관한 이 엄청난 경험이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처음 경험할 때는 나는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다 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령은 뚜렷하고 구체적으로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주님의 거룩한 체험한 이사야 자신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가 그것을 네 입에 대면 가로되 보라, 이것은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을 제하여졌고 네 죄를 사하였느니라 하더라. 7절. 죄가 집결한 곳에 정화의 불이 붙어야 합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2020년 7월 3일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이 시간 같이 소망을 주님께 두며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무섭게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우리 주 크신 다같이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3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도
다같이 믿음의 고백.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바라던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구주의 은혜를 힘입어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다같이 굳건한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한 번 더 같이 고백합시다. 우리의 반석 되신 굳건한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